출차 사람 다 하고 가더라고 감금 방에 있는데요. 생각해보면전왜 이런데만 될 거예요? 여기, 여기 침대가 많은데 거기서 뭘 했을까요? 에, 에, 에? 에? 안녕하십니까 숙박원 김, 숙박입니다. 숙박이는 또 오랜만이죠 여러분? 네, 숙박이 여직 바빠가지고 말이죠. 자 오늘은 어디를 왔을까요? 바로 신촌의 삼각지대로 왔습니다, 여러분. 여기가 왜 신촌에 삼각지대냐 여러분 버뮤다 삼각지도 아시나요? 자꾸 배들이 사라진다고 해서 그 부분을 가지 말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여기가 홍대랑 신촌에 있던 사람들이 여기만 더 사라지거든요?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찾아볼건데 오늘의 게스트! 짜잔! 저와 함께 사라질 미도씨입니다 아 존나 싫어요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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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미도예요 반갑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전는안 하도 안 돼요. 여기 처음 오거든요. 아, 진짜요? 네. 그 거짓말. 아, 진짜로. <laughs> 여긴 진짜 처음 가봐요 여기가 왜 그러냐면, 여기가 대학가요, 예 알죠? 네. 홍대, 서강대 연세대, 미대. 이화여대 등등의 학교가 엄청 많거든요. 네. 그래서 거기 있는 커플들이 다 여기로 모여요. <laughs> 어메이징. 또이 홍대 클럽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 오겠어요? 일로 오는군요? 그렇죠. 뭐라? 왜냐면 홍대는 모텔이 없거든요. 아, 맞아요. 없어요. 그 택시 타고 일로 가주세가니다 바로 가죠. 자 그럼 오늘 어디냐? 자 여기는 신촌의 모텔 야자라는 곳이고요. 네. 안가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네. 오늘 여기 왜 왔냐? 여기 크리스마스에 친구들과 여자들과 파티를 하려 지않겠습니까 그렇죠. 그래서 파티룸을 한번 오늘 살펴보려고 해요. 와 대박 대박 찰칵 들어가 보실까요, 여러분? 아우. 여기가 지하인데요. 무래도 파티룸이면 지하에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맞아요. 그래서 한번 내려가 봅시다. 지금 뒤에 보시면 문에 빈트가 있어. 느낌 우선 맞으로자 오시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신기해요. 한번 공개합니다. 짜잔. 아자 여기 들어오시면 먼저 굉장히 넓습니다. 맞아요. 아무래도 치아 1층을 통으로 쓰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. 빠. 이 준비할 수 있는 곳. 드라이기 당연히 있어야겠죠. 이거 고정이 안 되는데요? 쓰라고 해놓은가? 건 그리고 전자레인지 이 컴퓨터도 있습니다. 여기, 여기 게임을 어떻게 하는 거지? 빡에서 벽을 찐거 같아요. 대박 사건. 네. 컴퓨터가? 두 대가 있습니다. 요즘 보통 컴퓨터 두대 이게 기본이죠? 그렇죠. 네, 컴퓨터 두 대로 커플끼리 게임하라고. 어 맞아요. 네, 그런 식으로 해놨고 여기 타트판이 있습니다. 타트판으로 이제 술기운 하면 되겠죠? 여기 뭐야요아 문은? 여기 뭐지? 어? 여기 술 차사람 자라고 가드라고 감금 방이 있는데요. 와 진짜. 이거 들어가 보세요아고미있이 자, 이렇게 하고 아! 어, 어, 어. <laughs> 아 이런 방이 왜 있지? 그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냥 무난합니다 변기 땅이고요 여기는 샤워실이 있습니다 어, 여기는 친구들 다 함께 샤워를 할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샤워기 두개 있는 건 나는 요새는 처음 봅니다 그리고 밖에서 손도 씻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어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온탕 같은 게 있어요 물을 어디다 채우죠? 그러게 아 여기서 사우나 갈수 있습니다 그러게 대박인데 그리고 여기 오시면 이제 이상한 사나리가 있어요. 이게 왜 있는 거죠? 마트에서 가면 안될거 같아요. 어이 끊어질 것 같아. 안 됐나? 안 됐어. 설마 속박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? 침대에 붙어 있네. 기억나요, 미도 씨? 기억나죠? 생각해 보면 저는 왜 이런 데만 될 거예요? <laughs> 그리고 당구대가 있습니다. 와 이건 좋다. 이게 원래 비싼 모텔에 이런 데만 있거든요. 진짜 파티 이런 데만. 그리고 여기 대망의 공간이 있어요. 바로 침실입니다. 3개나 있습니다, 침대가. 대박! 새꺼풀이 한 번에 잘수 있어요. 여기서 어... 자면서 뭘 하겠어요? 자면서요? 잠꼬대를 하겠죠? 그렇죠, 그렇죠. 네. 이도 갈고. 그렇죠, 그렇죠. 그리고 여기가 이것뿐만 아니라 노래방도 있습니다. 잠가 노래방! 아. 여러분, 여기 약간 조명이 심심하지 않습니까? 맞아요. 그래서 이거를 다 주인님께서 아셨어요. 네. 이걸 켜면 펴면... 그리고 노래방 목이 마르다 그러면은 냉장고에 들어가지고 어 물이 물이 많네. 있어요. 아나 이렇게 큰 냉장고 있는 거 처음 봐 살면서. 나, 나도 아니 얼음도 있고 먹다 남은 물도 있어요. 와 대박 여기 뒤에 뭐가 있어요 많이? 어머번이뭐 둥둥 있어. 여기 여기 있는 거죠와 <laughs> 별거 다 있어요. 와. 야 신들렸나요? 비데를 얻어 산행열차에 재밌는데? 이거 왜 안고있어요? 아뭐 한번 부르시려고 아니요 한국음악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, 불러 드릴게요롤링 불러 드릴게요 자! 여러분 네. 여기 잘 보셨나요? 네 여기 굉장히 놀 곳도 많고 네할 곳도 많은 곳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 최대 수용인원이 몇 명이죠? 몇 명인가요? 그걸 왜 여기다가 <laughs> 여기 최대 수용인원이 8명인가? 아마 그럴 겁니다 네 그래서 다 같이 와서 같이 놀면 방어도 치고 노래도 부르고 술 먹고 뻗은 애는 그 감금방에한번 가둬놓고 어, 좋네 <laughs> 여기가 얼마? 평일에 12만원입니다 저렴한데? 네, 신촌은 그래도 상류지대가 있어가지고 호텔 모텔이 엄청 많아요. 그니까 그래가지고 가격 경쟁이 좀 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 편이 아닌가 생각이 어. 되는데요. 네. 그 때문인 것도 있지만 여기 동네가 약간 노후화돼 있어요. 음. 호텔들이 노후화되게 굉장히 많습니다. 음. 그래가지고 그 중에서 굉장히 잘 찾아가지고 좀 신축 건물에 가면은 좀 비싸요. 어, 아 맞아, 맞아요 맞아요. 그래서 가격 타협을 잘 보는 곳이라고 할수 있습니다. 오 음, 맞아요. 여기 어떠셨나요 미도 씨? 별로예요. 어떻게 별로나요? 곰팡이 또? 냄새 나고요, 네. 음침하고요 기분 나쁘고요. 네. 여기서 뭔 짓을 했을지 가늠이 안 돼요. 맞습니다. 여기, 여기 침대가 많은데 거기서 뭘 했을까요? 그러니까, 에, 에? 에? 안녕하세요. 아, 너무 나쁘게만 얘기했네. 자, 농담이고요. 네. 우선 놀거리도 많고 침대도 여러 개 있고, 어, 예. 자, 겨울점은 몇 점입니까? 5점 만점에? 2점! 와아! 생각 <laughs> 높은데? 왜냐면은 저는 냉장고가 크기 때문에 마음에 듭니다 아니 근데 뭐 냉장고가 진짜 레전드에요 예, 네, 사람 들어가요 이거 그니까 러난 만약에 나 파티룸 잡았어 와 해서 왔는데 여기다? 집에 가요 농담이에요. 농담 아니잖아요. 농담 아니잖아요. 당신 <laughs> 아는데 너무 다 좋게 좋게만 얘기할 순 없죠. 근데 딱 봤을 때 좋아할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. 자 오늘 이렇게 신촌의한 파티룸을 알아봤는데요. 여기가 가격 대비 시설이 넓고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지하에 있다 보니까 약간 습기가 있고, 네, 맞아요. 곰팡이 냄새 좀 난다. 청결이 아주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비도는 그것을 좀 중시하기 때문에 평점을 낮게 준게 아닌가. 저 같은 이제 개 개처럼 노는 사람들은 좋은 것 같은데. 웃기지 어, 마. 카메라 안돌테니 이했으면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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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들도 그러면 신신해 오셔가지고 한번 놀러 오시면 좋, 좋겠죠? 좋겠죠? 가성비는 진짜 최고, 가성비로 치면 전사점 드릴게요. 진짜요? 네. 그래서 가성비 잘 하시는 분들은 꼭 오시길 바래요. 잘 가십시오. 안녕. 안도야 네. 오늘 옷을 안 벗었네요? 네. 아, 네. 그 파티를 오두친하해 가지고 파티복을 입고 싶다고. 아, 네. 근데 안 보여주려고요. 왜요 연말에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연말인데요? 저희 파티 할때 보여드릴게요. 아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파티 할때 보여주고 싶은 옷이에요, 갑자기. <laughs> 아, 왜요? 지금 파티룸 왔는데 파티복. 좋지 않아요 여기? 네? 좀 간지러워가지고. <laughs> 아 오케이 오케이 네. 가자 가자.